무엇을 해도 몸 상태가 좋아지지 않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립니다. 낫지 않는 병, 지속되는 안 좋은 몸 상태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 수많은 의사들과 의료기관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체내 정전기에 의한 폐해에 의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의사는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원인이 방치되고 있는 한 병이 치료가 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자신의 병이 아무리 치료를 해도 시간이 걸려도 낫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동영상을 보고 체내 정전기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꼭 한번 숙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누구든지 원인 불명의 몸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경우 체내 정전기에 의한 것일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 책을 통해 배운 대로 체내 정전기를 해결함으로써 원인 불명의 몸 상태가 좋아진다고 하면 앞으로 병에 대한 걱정, 고민 등이 사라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책을 요약해서 소개하는 다캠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책은 이학 박사이며 치의학 박사 겸 약학 박사인 호리 야스노리 선생이 저술한 맨발로 대지에 서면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장은 체내 정전기를 빼내서 건강해지는 방법, 2장은 왜 체내 정전기가 머무는 것인가. 자, 그럼 1장 체내 정전기를 제거해서 건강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은 정전기라고 하면 겨울에 금속 재질을 만졌을 때 빠칫하고 느끼는 이런 경험을 떠올릴 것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정전기는 체외에서 느끼는 것으로 이 책에서 소개하는 정전기는 체내의 정전기로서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체내 정전기는 우리 몸에 머무는 정전기를 뜻합니다. 이 정전기가 체내에서 늘어나면 세포를 상처 입히는 등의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어 만병의 원인이 됩니다. 유해한 정전기가 몸에 있다니 들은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한다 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저자는 이 체내 정전기에 대한 존재를 세상에서 처음으로 밝혀내고 이를 제거할 수 있는 어스 건강요법을 제안했습니다. 체내 정전기를 제거하면 대체로 병은 개선되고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체내 정전기를 제거하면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실천한 분들의 얘기를 해보지요. <clears throat> 당뇨병이 개선되고 인공투석에서 벗어나고 간암이 축소되어 사라지는 상태가 되고 얼굴에 붓기가 빠져서 작은 얼굴이 되고 아토피 피부염이 개선되고 20년간의 패닉장애와 우울증이 개선되고 얇아진 정수리 부분이 개선되고 자궁내막증이 개선되어 임신에 성공하고 약을 먹지 않아도 부정맥이 개선되고 척추소뇌 변성증으로 인한 소뇌 위축이 멈추고 이와 같은 어스요법을 실천한 분들의 경험은 확실한 증거자료가 됩니다.
정전기를 제거함으로 얻는 놀라운 효과에 비해 방법은 아주 간단하며 도구도 비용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어떻게 하면 체내 정전기를 제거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건강법이 너무 자신이 있지만 모든 분들이 한치의 의심도 없이 내용을 통째로 삼켜서 단지 하는 방법만을 파악하고 시행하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그것은 왜 병의 예방과 개선에 유효한 효과가 있는 것인지 스스로 이해하고 납득한 상태에서 아 그렇구나 라는 마음으로 실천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이 확신하고 납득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설사 실행을 하더라도 얼마 가지 않아 포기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반드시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기껏 좋은 방법을 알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실천하지 않는 분들을 보면 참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몸 안의 정전기가 더 이상 머물지 않게 하면 앞에 소개해드린 많은 분들의 체험처럼 다양한 병의 개선과 예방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스스로 내 몸에 확실히 좋은 것이라고 납득하게 되면 포기하지 않고 결과를 믿고 지속적으로 실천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의 병이 치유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 동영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므로 본서를 취득하여 납득되실 때까지 숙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체내 정전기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맨손 맨발을 정원이나 공원의 흙과 접촉시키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만 해서 몸 안의 정전기가 빠져나간다고? 라고 의아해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네, 그렇게만 해도 정전기는 빠져나갑니다. 특히 본서의 제목인 맨발로 대지를 밟고 서 있으면 체내 정전기 제거의 기본 중에 기본이 됩니다. 이해하기 쉬운 예로서 세탁기나 냉장고가 물에 젖거나 노화가 되면 누전되기 쉬워지고 여기에 접촉하면 감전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누전된 전기를 대지에 내보내는 어스선을 연결해 놓는 것입니다. 체내 정전기를 대지에 내보내는 것도 이와 동일한 원리입니다. 왜 몸이 대지와의 접촉만으로 체내 정전기가 빠져나가는 것일까요? 간단히 설명하면 대지, 즉 지구 전체는 전기가 잘 통하는 전도체입니다.
즉 항상 플러스 전자와 마이너스 전자가 캔슬된 상태, 다시 말하면 전압이 없는 0V 상태입니다. 전기는 항상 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이 원칙이므로 몸과 대지가 접촉하면 체내에 머물고 있는 전기가 높기 때문에 대지로 흘러 보내지는 것입니다. 조금 전 예로 들었던 세탁기 냉장고가 누전되어 어스선을 통해 대지로 흘려보내지는 원리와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전달해 드린 것이 더 많이 또 시청하시고 그럴 것 같아서 또 이런 모습으로 또 옷도 가능하면 저는 많이 안 입고 아토피가 또 이렇게 많이 개선되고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 체내 정전기를 제거, 즉 earthing을 계속하면서 제가 더 좋아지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같이 실천하시면서 아토피뿐만이 아니고 정말 많은 지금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하루하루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밖에 나가서 진짜 흙만 만져도 밟아도. 그래서 다음 2부 또 제가 번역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